무종의 공간 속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하다. 푸른 안개가 흐르는 가운데 떠다니는 수많은 기억의 조각들이 서서히 형태를 바꾼다. 영찬과 성규는 서로 다른 곳에 서 있다. 성규는 기억의 폭풍 속에서 몸부림친다. 과거의 그림자들이 그를 조롱하듯 휘감고 그는 필사적으로 외친다. 성규 광기 어린 목소리. 거짓이야. 전부 다. 난 이렇게 살려고 한 게 아니야. 그러나 기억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어린 시절의 고독, 술에 찌든 분노, 선택해버린 악의 길. 영찬은 무겁게 눈을 감았다가 뜬다. 그의 앞에는 가족들의 따뜻했던 순간들, 다란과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환상처럼 퍼진다. 다란의 목소리 희미하게. 당신은 항상 우리를 사랑했어. 그건 사라지지 않아. 영찬은 천천히 앞으로 나아간다. 그 순간 거대한 기억의 문이 공간 한가운데 열린다. 문 너머에는 진실이 있었다. 성규의 죽음, 광란의 밤, 패거리들과 함께 몰살한 사고, 그리고 성규의 영혼이 만들어낸 왜곡된 현실. 영찬은 모든 것을 이해한다. 영찬 조용히. 성규, 너도 이미 죽어 있었다. 우리 둘 다. 성규는 믿지 않으려 하지만 기억의 문이 그의 영혼을 빨아들이기 시작한다. 성규 절규하며 아니야, 난 아직 살아있어. 나는. 그의 외침은 허공으로 사라진다. 영찬은 마지막까지 그를 바라본다. 기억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진실은 늘 가장 깊은 곳에 숨겨진다. 이십칠 부로 계속. 무종의 공간이 서서히 무너진다. 휘몰아치던 기억의 조각들은 하나둘 빛을 잃고 깜깜한 어둠만이 남는다. 영찬은 조용히 일어선다. 앞에는 두 갈래의 길이 열린다. 하나는 희미하게 빛나는 푸른 길, 그리고 다른 하나는 짙은 어둠 속으로 이어진 붉은 길. 의문의 목소리 공명처럼 퍼진다. 택하라. 잊을 것인가, 받아들일 것인가. 영찬은 고개를 숙인 채 가만히 숨을 고른다. 붉은 길은 복수와 저주의 길, 세상에 남아 악을 심판하고 더 큰 고통을 짊어지는 길. 그때 어렴풋이 들려오는 다란과 아이들의 웃음소리. 짧고 따뜻한, 그러나 선명한 기억. 영찬은 천천히 눈을 감고 두 손을 가슴에 모은다. 다란의 목소리 부드럽게. 이제 괜찮아. 당신도 행복해야 해. 영찬은 미소를 지으며 푸른 길을 향해 걸어간다. 붉은 길 너머에서 마지막으로 성규의 절규가 울려 퍼진다. 성규 희미하게. 내가 날 버릴 수 있을 것 같아. 우리는 하나야. 영찬은 멈추지 않고 걸어간다. 푸른 빛이 점점 강해지고 그의 몸이 점차 투명해진다. 마지막 순간 영찬은 조용히 속삭인다. 기억은 잊히지 않지만 이제 자유롭다. 푸른 빛이 공간을 가득 메우고 화면은 서서히 사라진다. 사랑하는 이들의 기억은 영혼을 가장 순수하게 인도한다. 푸른 빛이 잔잔하게 퍼진다. 그 빛 속 영찬은 어느새 고요한 들판 위에 서 있다. 바람은 부드럽고 하늘은 맑다. 멀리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온다. 그 소리에 이끌리듯 영찬은 고개를 든다. 그곳엔 그가 예전에 보았던 한옥마을의 아이들이 손을 흔들고 그 위로 커다란 하얀 새 한 마리가 날아온다. 그 새는 빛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아이들은 하나둘 그 등 위에 올라탄다. 다란은 마지막으로 영찬을 향해 손을 내민다. 다란 미소 지으며 이제 돌아가요. 우리 함께 있어요. 영찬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고 천천히 새에게 다가간다. 그의 발밑은 더 이상 땅이 아니라 푸른 하늘을 향해 열리는 빛의 길이다. 새는 날개를 펼친다. 거대한 깃털이 빛을 머금고 흔들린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하늘을 가르며 퍼진다. 영찬이 마지막으로 뒤를 돌아보았을 때 산과 어둠, 기억과 고통의 모든 것이 안개 속으로 사라지고 있었다. 모든 것은 지나가고 결국 사랑만이 남는다. 하늘 위 새는 점점 더 높이 난다. 그 등 위엔 아이들이 노래를 부르며 서로를 바라본다. 영찬은 다란 옆에 앉아 미소 지으며 눈을 감는다. 빛이 점점 강해지고 화면은 천천히 희미해진다. 그대가 향하는 곳이 곧 집이다. 푸른 길이 영찬을 데려갔을 때 성규는 홀로 붉은 틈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그곳은 깊고 어두운 무한한 공간이었다. 빛은 없고 시간조차 멈춘 듯한 세계. 그러나 그 안에는 셀 수 없이 많은 영혼들이 떠돌고 있었다. 이곳은 끝이 아니야. 시작이야. 나만의 세상. 그는 그곳에 갇힌 억울하게 죽은 영혼들을 발견한다. 비명, 고통, 눈물. 그들의 목소리가 공허에 퍼진다. 성규는 그들에게 손을 내민다. 하지만 그것은 구원이 아닌 이용이었다. 너희의 분노, 너희의 슬픔 나를 위해 써라. 나와 함께 복수하자. 그는 영혼들에게 거짓된 희망을 심는다. 그들의 고통을 증오로 바꾸고 증오를 무기로 바꾼다. 성규는 붉은 기운으로 이들을 둘러싸고 하나의 군세처럼 조종한다. 그는 마치 신처럼 군림하며 선전과 선동으로 영혼들을 움직인다. 억울하게 죽은 자들의 목소리는 왜곡되고 그들의 분노는 성규의 쾌락을 위해 이용된다. 성규 광기 어린 미소로 이제 나만의 제국이다. 저 위의 자들은 이 어둠을 모른다. 여긴 내 세상이야. 누구도 나를 심판하지 못해. 그러나 그가 알지 못하는 것이 있다. 그가 지배한 영혼들 중 누군가는 깨어나기 시작했다. 붉은 제국의 중심에서 갑작스레 나타난 심판의 빛. 거대한 하늘 틈이 열리고 강력한 기운이 성규의 발밑을 뒤흔든다. 심판의 목소리. 너는 영혼을 팔았고 진실을 조롱했다. 이제 너의 운명을 받아들여라. 붉은 제국이 흔들린다. 허상은 무너지고 영혼들의 눈빛이 변하기 시작한다. 성규가 조종하던 군세는 이제 그를 향해 등을 돌린다. 성규는 처음으로 두려움에 질린다. 아니야, 이건 내가 만든 세상이라고. 웅장한 목소리. 악령의 꽃 카이브 카이로. 카이브 카이로는 내가 만든 악령의 그림자. 이제 너는 그 끝으로 인도될 것이다. 성규는 두려움 속에 그 존재를 향해 손을 뻗었지만 눈앞에 붉은 빛이 모든 것을 집어삼켰다. 그것은 성규 자신의 웃음처럼 들렸으나 점점 왜곡되며 이상한 형상이 돼 그의 뒤에서 울렸다. 거짓으로 세상을 지배하려는 자, 너는 이제 아무 곳에도 설 자리가 없다. 내가 그토록 두려워했던 그곳, 가장 어두운 심연으로 내려가라. 그 순간 찢어질 듯한 비명과 함께 붉은 기운이 흩어진다. 성규는 허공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남은 것은 어둠뿐. 거짓된 제국은 언제나 무너진다. 진실은 그 끝에서 기다린다. 무종의 공간 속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하다. 푸른 안개가 흐르는 가운데 떠다니는 수많은 기억의 조각들이 서서히 형태를 바꾼다. 영찬과 성규는 서로 다른 곳에 서 있다. 성규는 기억의 폭풍 속에서 몸부림친다. 과거의 그림자들이 그를 조롱하듯 휘감고 그는 필사적으로 외친다. 성규 광기 어린 목소리. 거짓이야. 전부 다. 난 이렇게 살려고 한 게 아니야. 그러나 기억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어린 시절의 고독, 술에 찌든 분노, 선택해버린 악의 길. 영찬은 무겁게 눈을 감았다가 뜬다. 그의 앞에는 가족들의 따뜻했던 순간들, 다란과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환상처럼 퍼진다. 다란의 목소리 희미하게. 당신은 항상 우리를 사랑했어. 그건 사라지지 않아. 영찬은 천천히 앞으로 나아간다. 그 순간 거대한 기억의 문이 공간 한가운데 열린다. 문 너머에는 진실이 있었다. 성규의 죽음, 광란의 밤, 패거리들과 함께 몰살한 사고, 그리고 성규의 영혼이 만들어낸 왜곡된 현실. 영찬은 모든 것을 이해한다. 영찬 조용히. 성규, 너도 이미 죽어 있었다. 우리 둘 다. 성규는 믿지 않으려 하지만 기억의 문이 그의 영혼을 빨아들이기 시작한다. 성규 절규하며 아니야, 난 아직 살아있어. 나는. 그의 외침은 허공으로 사라진다. 영찬은 마지막까지 그를 바라본다. 기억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진실은 늘 가장 깊은 곳에 숨겨진다. 이십칠 부로 계속.